반갑습니다. 동우부동산개발 황성주입니다. 자, 오늘은 진주시 금산면 용아리 월아마을 입구에 있는 화이트캐슬 어, 단지 내에 어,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어, 지금 현재 촬영하고 있는 이 주택을 이제 매매할 계획입니다. 자, 대지는 약 한 백, 백이십 평 정도 됩니다. 대지는 백이십 평 정도 되고, 일단 정확한 공부는 어, 문의 주시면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건축 면적은 일 층 이십 평, 이 층 이십 평, 어, 여기는 다락이 조금 있습니다. 다락이 있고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이렇게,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 제가 요 저 앞쪽으로 가서 촬영 못하는 이유는 주인 전화번호가 적혀져 있어 가지고 촬영을 못하고 일단 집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건물이 안 치져 있는 부지와 지금 요 화면 속에 보이는 요 땅 도로에서 요 지금 육 미터 도로에서 접합되는 이 부지, 요 앞에 보이는 부지 있죠. 요거하고 이제 한 필지입니다. 한 필지인데, 어, 공부를 떼보면, 어, 필지가, 어, 지번이 다릅니다. 자, 일단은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내부 건축도 이제 다 되어 있고 인테리어도 다 끝난 상황이라, 자, 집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그 마당 조경은 매매 가격을 좀 싸게 내놨습니다. 싸게 내놨기 때문에 마당 조경은, 어, 매입을 하시는 분이 조경하는 걸로 하고, 어, 집을 매매를 할 계획입니다. 자, 지금 여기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거실로 들어왔고, 요거는 이제 구조는 경량목구조, 목조주택이라고 하죠. 경량목구조 형태입니다. 자, 거실에서 이 주방 쪽으로 이렇게 촬영을 해보면 주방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 보시면 조그만한 방이 하나 있고 일 층에, 어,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 하나 있고, 어, 여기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뭘까? 아, 보일러실이네요. 보일러실이고 저기에 자동 분배기 조절 장치가 달려 있습니다. 자, 다시 나가서, 어, 뭐, 하, 수전도 좋습니다. 이누스, 어, 변기도, 어, 그런대로 괜찮은 걸 넣었습니다. 자, 창호도, 음, 지금 요 집이, 어, 지금 건축 자재상 하시는 사장님께서 지은 거라, 어, 집은 뭐 상당히 자재는 다 좋은 걸 넣었습니다. 자재를 좋은 걸 넣었고, 어, 싱크대는 어, 봅시다. 이게 뭐 한샘까지는 아니고 어, 뭐 하이그로시로 해서 어, 자재는 좋은 걸 넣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어, 천정에 조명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방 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문이 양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고 어, 시스템 에어컨도 있네요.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천정은 어, 마이너스 몰딩 처리를 했습니다. 자, 방문은 역림도어, 역림도어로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쓰기 좋도록 콘센트도 구석구석 콘센트를 많이 뽑아 놨습니다. 자, 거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어, 천정에 전등도 멋지게 붙어 있습니다. 우물 천정을 만들어 가지고. 자, 일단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불을 한번 켜볼까요? 아, 불을 켜나 안 켜나 뭐 똑같습니다. 자, 이 층 계단은 어, 멀바우, 멀바우 자재로 어, 나무로 이제 어이구, 넓습니다. 자, 널널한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에는 방이 세 개 있습니다. 화장실 하나 하고, 자, 방은 다 비슷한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거는 경량 목구조, 목조주택, 목조주택. 아니, 방방마다 이 에어컨을 좋은 걸 넣어놨습니다. 엘지 에어컨인데 좋은 걸 넣어놨습니다. 다 좋은 걸 열어놓고 뒤쪽으로 보이는 어, 산이 참 그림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십시오. 자, 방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다 달려있고, 자, 방 두 개 받고, 자, 방 세 개째. 이게는 안방 같습니다. 안방에는 어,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화장실이 또 따로 있고, 어, 화장실이, 아, 바깥에 화장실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깥에 화장실하고 연결되어 있고, 자, 다시 밖으로 거실, 거실 쪽으로 나가가지고, 화장실, 화장실, 그 다음에 어, 샤워부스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돌아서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락으로. 다락으로 한번 올라갑니다. 일 층 이십 평, 이 층 이십 평. 다락은 경사지붕 아래에 어, 뭐 다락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락은 아직 마감 처리를 장판만 깔면 될 것 같은데 마감 처리를 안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준공 전이기 때문에 이걸 깔아놔 버리면 또 조금 뭐 다소 어떤 문제점들이 있어서 설치를 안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락이 있습니다. 다락도 뭐 엄청 넓어서 뭐 쓰는데 뭐 아이들 놀이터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금산면 용아리 월아마을 입구 화이트캐슬 내 어, 전원주택. 이게 이제 우리 판매 가격이 이 집은 얼마냐 하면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지금 실제 저기 앞에 보이는 저 집 있죠. 저 집 같은 경우가 오억짜리거든요. 오억짜리인데 왜 이 집은 이렇게 돼 있냐 하면 이분이 건축 자재업을 하시는 사장님이신데 집이 여러 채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집은 조건이 건축주 명의 변경을, 땅을 매입을 하고 건축주 명의 변경을 해서 등기는 매수자 앞으로 준공을 맡아서 등기를 하는 조건입니다. 그 조건을 충족시켜주는 분에 한해 가지고 사억 삼천만 원에 매매할 계획입니다. 자, 지금 이제 파격적인 가격대이기 때문에 어, 누구든지 먼저 오면 어, 바로 그 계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 층으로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재도 상당히 좋은 이 목조주택 전용 창호, 여기 보십시오. 유리창 두께만 해도 뭐 상당합니다. 이게, 이게 보자. 이게, 어이구, 이거는 완전 거기, 거기입니다. 회화 유리를 이어놨습니다. 아, 두꺼운 거 있죠. 이 삼십 센티미터, 삼, 삼십 밀리미터가 넘습니다. 이게 음, 간봉만 해도 이게 삼중유리거든요. 이게. 자, 엄청 좋은, 아주 좋은 금산면 화이트캐슬 내 목조주택. 자, 목조주택. 뭐 어디 뭐 드라마에 나오는 뭐 주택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마당 조경은 매입하시는 분이 알아서 하셔야 됩니다. 마당 조경은 매입하시는 분이 알아서 하시고 건축은 공사는 다 되어 있습니다. 집에 대해 관련된 거는 이제 마무리를 해 드릴 거고, 자, 여기 보는 여기는 이제 마당 공간으로서 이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런 집들은 뭐 상당히 높은 가격에 이제 분양이 됐던 집들입니다. 음, 그런 부분에서 보시면 이 집은 아주 저렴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제가 이제 화면 촬영을 하고 있는데 한번 둘러보시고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우부동산개발 분양 황성주 공일공 육이팔구 칠팔삼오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육이팔구 칠팔삼오. 정확한 공부상 면적과 어, 건축 면적 어, 다시 한번 더 전화를 주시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